이야, 정말 예쁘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클럽하우스에서 나가시면 여기 바나힐 CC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로 연습 그린이 있습니다. 여기는 퍼팅을 연습할 수 있는 퍼팅 연습 그린이고요. 드라이빙 레인지는 여기에 있고, 그 드라이빙 레인지 바로 앞에 어프로치나 벙커 연습할 수 있는 또 그린이 따로 있습니다. 클럽하우스 바로 앞에 있는 그린은 퍼팅 연습만 가능해 가지고 절대 여기서는 어프로치 하시면 안 됩니다. 어프로치는 벙커가 있는 여기에서 하셔야 됩니다. 다낭에 이제 골프 여행 오시는 분들은 정 실장이 많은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렇게 좋은 연습장과 시설들이 있으니까 조금 예약하신 티타임보다 한 1시간 정도 일찍 오셔가지고 여유 있게 체크인도 하시고 좀 연습장 시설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연습장 이거 이용하는데 요금도 비싸지도 않습니다. 제가 여기 옆에다가 요금표 정리해 놓을게요. 그러니까 이왕 마음 먹고 해외 골프 여행 오셨으니까 좋은 시설들을 좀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국에서는 이렇게 천연 잔디에서 이렇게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흔치가 않으니까요. 네. Good shot! Good shot! Wow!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이것도 세, 세.
이거 갖다만 댄 거요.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세, 세. 오늘 지금 이제 제가 라운딩을 하고 있는 게스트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옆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정 실장이랑 20년 지기 된 하노이 촌놈입니다. 지금 다낭에서 꽁친 거는 이게 두 번째인데 지금 오늘 바나힐 CC에서 공을 치고 있어요. 하노이의 근처에는 골프장이 다낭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데 오늘 바나힐 CC의 전체적인 그린 컨디션이랑 페어웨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하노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거의 탑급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오늘 컨디션 너무 좋고 날씨도 좋고 같이 공 치주는 동반자도 좋으니까 오늘 컨디션 최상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오.
자, 저희한테 이제 예약을 하실 때는 이렇게 저희가 이제 유튜브 거기 댓글 고정란에 보면은 카카오톡 이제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거기 누르시면 저희와 이제 상담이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빠른 이제 견적을 위해서 작성해야 될 이 표를 보내드리거든요. 그 표를 이렇게 보내드리면 여기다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그걸 보내드리면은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업무 시간에 보통 저희가 이제 오후 5시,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여기가 2시간 느리니까 오후 7시까지는 저희가 즉각 즉각 답변을 해드리고 견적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를 통해서 여행을 와 계시는 분들은 언제나 주말 상관없이 365일 저희가 케어를 해드리고요. 견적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주말은 제외하고, 예, 가끔 주말도 이제 저희가 이제 문의 주시면 다 하노이에 사는 사람도 다낭으로 골프로 치러 오게 되면 어떤 점이 좋은지, 하노이 살다가 다낭으로 골프 치러 와. 그러면 어떤 점이 좋아?
첫 번째 다낭의 장점은 숙소랑 골프장이랑 너무 가까워요. 보통 뭐 한 3, 40분 이내에 갈 수 있는 게 한 3개 정도, 두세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선 그게 엄청난 메리트고, 하노이는 가까운, 뭐 하노이 시내 근처에 있는데 한두 곳 빼놓고는 웬만하면 다 1시간 이상씩 가야 돼서 우선 가까운 게 엄청난 메리트다.
하노이는? 이제 보니까, 이제, 제 기준에 저는 이제 솔직히 이제 다낭을 주로 이제 골프를 치니까요. 저는 솔직히 이제 다낭의 캐디분들이 되게 조금 나름 좀 이 정도면 그래도 동남아에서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한국어 실력도 되고, 친절도 면에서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낭 기준입니다. 다낭. 그래서 이제 다른 지역은 어떤지 한번 캐디분들. 하노이는 캐디분들이 형 좀 어때?
지금 캐디 기준으로 말을 하면 물론 오늘 제가 만난 캐디가 전부는 아니지만 지금 앞에 오늘 3명 같이 치고 있는데 3명의 캐디를 봤을 때 셋 다 한국말 기본 중급 정도 이상 다 하고 있고요. 그것만 봤을 때는 한국 분들이 놀러 오셔서 꽁 칠 때 전혀 뭐 불편함 없이 핸들링이 가능할 정도의 어느 수준은 되니까. 그리고 애들, 저 같은 경우는 베트남어를 구사해서 굳이 한국말이 필요 없지만 애들하고 이야기를 해봤을 때도
좀 진짜 장난도 우리 캐디들이 원래 이런지는 모르지만 좀 장난도 잘 치고 애들이 밝습니다.
네네.
친구들이. 예.
엄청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 하노이 캐디분들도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이 형이 하노이 쪽 캐디분들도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다낭 캐디분들에 대한 이제 소감 뭐 그런 걸 한번 말해줘봐요.
네네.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한국말 다 잘하니까 잘한다는 게 뭐 엄청 한국말을 유창하게 한다는 게 아니라 골프 용어를 다 한국어로 해줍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맞습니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언제든 뭐 저희 다낭 골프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여기 이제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빠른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